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5장 25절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듣는 자와 전하는 자가 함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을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로부터 나오는 그 능력이 우리의 모든 고통과 우리의 모든 문제를 감싸고 치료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지난 시간 말씀에 이어서 혈루증 앓던 여인 두 번째 이야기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대체 혈루증이란 어떤 병이었을까요? 율법적으로 부정하고 그래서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성전에 들어갈 자격조차 잃어 하나님과의 관계도 멀어져 버린 그런 대단한 고통 말고 그 여인이 한 인간으로서, 아니 특별히 한 여인으로서 겪어온 고통은 대체 어떤 것이었을까요? 오늘 이 시간은 그 여인의 고통 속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혈루증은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 나오는 여성의 만성 자궁 출혈을 뜻합니다. 보통 여인은 월경 때에만 피가 나오게 되는데 이 병은 월경과 무관하게 불규칙한 출혈이 계속됩니다. 12해 혈루증 앓던 여인은 많은 의사들에게 진료받았지만은 아무 차도도 없었고 병세는 약화되어 갖고 결국 가진 돈도 다 써서 정말 비참한 상태에 있었죠. 한마디로 모든 것이 막막했습니다. 관계도 돈도 다 잃고 악성 질환에 걸려 부정한 취급을 받고 있는 여인. 종교적으로 사회적으로 접근하는 것은 사실 남자분들이 보는 관점입니다. 여성인 저도 자궁질환을 심하게 앓게 되기 전까지는 이 12해 혈루병 앓던 여인에 대해서 율법적으로 고통을 받고 또 부정함 때문에 부끄럽고 수치스러웠던 여인, 이렇게만 여겼었습니다. 제가 혈루증 여인에게 깊이 공감하고 그 여인이 고침받은 장면을 새롭게 바라보게 된 데에는 저의 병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12해를 혈루증 앓던 여인 이야기는 세상 사람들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이지만 특별히 여성들, 특히 극심하고 은밀한 고통에 시달리고 있는 여인들을 생각하시고 아시고 이해해 주시는 예수님께서 여인들을 특별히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부르심의 말씀입니다. 또한 위로와 치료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제 질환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저는 2년 반 전에 건강검진 때 난소에 큰 핏덩어리가 뭉쳐 있어서 수술해야 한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이 통증을 어떻게 견뎠느냐는 소리도 들었죠. 수술하고 보니 자궁내막증 4기였었습니다. 자궁내막증이란 생리혈이 밖으로 다 배출되지 못하고 난소나 소화기관 등 잊지 말아야 할 곳에 들러붙어서 통증과 갖가지 다른 문제들을 일으키는 여성 질환입니다. 저는 수술해서 핏덩어리만 제거하면 다 되는 줄 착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고생은 그 다음부터였어요. 자궁내막증은 재발하는 확률이 아주 높아서 여성 기능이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는 완치됐다고 진단할 수 없는 병이랍니다. 그래서 일단 자궁내막증 수술을 하고 그 후엔 재발 방지 차원에서 오랫동안 호르몬 치료를 하는데요.
수술 그 자체보다 호르몬 치료가 비교도 안 되게 힘듭니다. 처음 호르몬 주사를 맞고 2주간 저는 차라리 죽는 게 나았겠다고 생각했어요. 기도요? 기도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고통스러울 거면 차라리 저를 데려가십시오. 차라리 그 기도가 더 쉬웠습니다. 온 몸이 통증 덩어리가 됩니다. 억지로 갱년기와 폐경을 만든 터라 우울과 열감, 화증도 감당하기 힘들게 몰려오고요. 이 주사 치료에서 약물 치료로 넘어가면 또 몸이 한 번 더 바뀝니다. 체중이 증가하고 늘 피곤하고 무기력증이 오는 등 정상 생활이 불가능할 만큼 고통스러워집니다. 여자이지만 여자가 아닙니다. 여자여서는 안 됩니다. 병이 재발하기 때문입니다. 이 약에 대해 사람마다 겪는 부작용이 다 다른데 가장 힘든 것은 갱년기 여성이 경험하는 모든 고통을 다 겪으면서도 피는 시시때때로 흘러나온다는 것이죠. 생리는 예측이라도 할 수 있지만 호르몬 치료로 인한 부정출혈은 의사도 그 진행 과정을 전혀 모릅니다. 그야말로 개인차가 커서 저 같은 경우에는 최장 한 달 동안 계속 피를 흘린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호르몬 치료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중입니다. 이 고통이 너무 커서 치료를 중단하고 그냥 내막증이 재발하면 재발하면 되리라 이렇게 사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으시다고 합니다. 저는 그래도 치료를 중단할 수는 없어서 열심히 인내하고 견디는 중입니다. 이 치료를 받는 지난 2년간 제가 가장 많이 떠올린 사람이 누구인 줄 아세요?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12해 동안 혈루증 앓던 이 여인이었습니다. 2년도 고통스러워 죽을 것 같은데 원인도 이유도 다 알고 그저 재발 억제 치료 중인데도 이렇게 힘든데 그 여인은 무려 12해를 이렇게 살았던 겁니다. 부정출혈에 끝도 없이 시달려왔고 의사들을 찾아다니느라 재산을 다 써서 가난하게 되었으며 아마도 남편은 아내 구실 못하고 늘 부정한 상태인 이 여인을 떠났을 것입니다. 시대의 상황 탓에 부정하다는 이유로 누구와도 접촉할 수 없었을 것이고 성전에 당연히 예배 드리러 갈 수도 없었습니다. 와중에 여인의 병세는 점점 악화되어 가고 있었죠. 정말 죽음이 차라리 나은 삶, 여성으로서 자존감이 바닥으로 떨어진 삶, 그리고 안팎의 고통으로 가득한 삶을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고통은 혈루증을 알아본 여인만 압니다. 그 여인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아팠을까? 얼마나 자기 자신이 싫었을까? 상상만 해도 제 속이 다 상할 지경입니다.
그런 여인이 막다른 자리에 이르러 마지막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옷술을 잡았습니다. 앞뒤 생각할 여력이 없었을 겁니다. 들키면 돌에 맞아 죽는다 해도 어차피 여성으로서 인간으로서 사망 선고받은 인생 이판사판이라는 필사적인 마음이었을 거예요. 같은 병을 알아본 여자들만 아는 고통, 차마 남에게 터놓고 말하기도 민망한 그 질병을 안고 주님의 옷술에 손을 대었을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이 여인 때문에 부정해지신 것이 아니라 온전하신 주님으로 인해 여인이 거룩해지고 병이 나았습니다. 그야말로 거룩한 터치가 이루어졌던 거죠. 그리고 12해를 괴로워했고 외톨이가 된 여인에게 예수님은 여인이여 라는 존칭도 아니고 너라는 아래 호칭도 아닌 딸이라는 호칭으로 불러주십니다. 딸아, 너는 하나님의 딸이다. 내 옷술을 만져도 괜찮단다. 아무도 너를 죄인이라고 하지 않는다. 딸아, 네가 아들이 아니라 딸이라서 여자라서 겪은 그 모든 고통을 나는 다 안단다. 남들은 몰라도 나는 다 안단다. 딸아, 그러니 이제 깨끗하게 낫고 평안해지도록 해라. 숨지 말거라. 딸아, 사랑하는 딸아. 그 옛날 12해 동안 혈루병 앓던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해주신 말씀이 오늘 이 시간 남모를 병과 외로움과 우울에 시달리고 있는 모든 분들께, 특별히 갱년기를 지나가고 있는 여인분들에게 들리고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각자의 자리에서 아파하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여인들에게 그대로 전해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 말씀을 나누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과 거룩한 터치가 이루어져서 낫고 회복되는 은혜 가운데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고통을 지니고 계십니까? 어떤 피를 흘리고 계십니까? 어떤 남들이 알아줄 수 없는 은밀한 괴로움에 마음이 아프십니까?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그 아픔을 지고 걸어오셨습니까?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고 누구도 고쳐줄 수 없는, 그리고 혹시 고침받을 수 있다 해도 내가 숨고 싶은 그 모든 상황에서, 우리가 피 흘리고 있는 모든 상황에서 예수님은 우리를 건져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부르시기를 원하십니다. 딸아, 그리고 아들아, 와라. 숨지 말아라. 나는 너를 회복시키기를 원한다. 그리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 은혜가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우리 모두에게 이루어지기를, 그래서 행복한 고백을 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12해 동안이나 피 흘리는 고통으로 살았던 한 여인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여인들이 앓는 그 모든 엄청난 병들을 예수님이 비록 이 땅에서 남자로 사셨지만은 다 아시고, 그리고 그 여인을 딸이라 부르심으로 인해서 모든 고통에서 건지시고 회복시켜 주신 것을 우리의 말씀으로 봤습니다. 은밀한 질환으로 또 고통으로 피 흘리는 아픔으로 괴로워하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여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 모두에게 주님께서 거룩한 터치로 고쳐주시고 행복하게 해주시고 평안하게 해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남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이 남성이라고 편안하게 두는 것이 아닙니다. 남성들은 남성들 나름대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남성이라서 힘든 것도 너무 많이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고, 우리 모든 피 흘리는 자리에서 주님께서 고쳐주심으로 말미암아 낫고 회복되고 행복한 자리로 옮겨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귀에 우리를 아들이라 딸이라 다정스럽게 불러주시는 그 음성이 들리게 하여 주시고, 그 음성을 듣는 날에 우리가 회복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리고 세상으로 다시 파송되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